이번 게임은 스모모 시어터입니다. 1987년에 오락실 게임으로 나왔었던 원더 모모를 모티브로 한 동인 게임으로 여기 주인공의 이름은 스모모입니다. 원작의 아이돌 배우 모모와 얼추 닮아 보이지만 이쪽이 더욱 성숙하군요. 모모뿐만 아니라 보스들도 모두 고전 게임들에서 따온 것 같아 보이는데 저도 다 알지는 못해서 보시면서 한번 직접 맞춰보세요. 게임을 시작하면 원작처럼 커튼이 올라가면서 연극이 시작하는 것 같은 연출을 보여줍니다. 앞에는 관중들이 스모모의 활약을 지켜보고 있네요. 원래 패드에 최적화된 게임이라 키보드는 키 배치가 많이 낯선데 공격이 시프트, 점프가 컨트롤, 스킬이 스페이스입니다. 처음엔 너무 헷갈려서 손이 엄청 꼬였네요. 다행히 몇 번 해보고 나니까 어느 정도 적응이 됐습니다. 키 아이템을 먹으면 순차적으로 패시브 스킬이 해금되고 그 다음엔 먹는 개수에 따라 사용 스킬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적에게 닿거나 맞았을 땐 쓰러지면서 핑크색 하트를 드랍하는데 이 하트는 스테이지 주변을 떠다니게 되고 먹으면 하트를 다시 채울 수 있습니다. 핑크색 하트를 다 떨궜을 때 맞으면 연두색 하트가 깎이고 이건 회복되지 않습니다. 하트가 다 깎이면 game over가 되면서 스모모의 패배 이벤트 씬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여기선 원작과 달리 원더폼으로 변신하진 않지만 키템을 먹으면 각종 패시브 스킬과 공격 스킬들을 사용할 수 있어서 일반 모습으로 더 다양한 액션을 보여주네요. 적들의 종류도 생각보다 엄청 다양하게 나옵니다. 1스테이지 보스가 등장하고 어디서 본 듯한 디자인인데 정확히 모르겠네요. 이런 식으로 각 보스들은 모티브가 되는 캐릭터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지 모드인데다 1스테이지 보스라 그런지 크게 어려운 패턴은 없습니다. 보스 피를 다 깎으면 보스의 패배 일러스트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 스테이지는 공동묘지가 배경이네요. 적들도 기본 졸개들을 포함해 좀비나 심령들이 나타납니다. 여기도 이 모든 게 연극이라는 설정인데 심령 연출이 아주 훌륭하네요. 이 스테이지 보스는 종이 같은 걸 타고 날아다니는데 바닥에는 뱀과 괴물이, 공중에는 도깨비불이 계속 나타나서 많이 성가셨습니다. 점프, 발차기 공격으로 타격을 해야 하는데 바닥에 뱀이 계속 돌아다니니까 자꾸 맞을 수밖에 없네요. 그래도 막판에 공격 스킬을 제대로 사용해서 결정타를 먹였습니다.
3스테이지는 황량한 사막에 뒤에는 다 무너져가는 고층 건물이 즐비한 배경인데 보자마자 북두의 권이 떠올랐네요. 후반부에선 이런 졸개도 등장하는 게 북두의 권 모티브가 맞는 것 같습니다. 보스도 마미야를 닮은 마미나가 나왔네요. 무기가 칼날 요요인 것도 똑같습니다. 가끔 폭탄이나 특정 공격을 받으면 옷이 홀라당 찢어질 때가 있는데 이땐 재빨리 크로코들이 등장해 옷을 입힙니다. 그걸 보면서 관객들이 환호를 지르는 게 재밌네요. 이번 보스전은 위에서 폭탄들이 계속 떨어지기 때문에 옷 찢어지는 걸 특히 조심했습니다. 4스테이지도 보자마자 감이 왔는데 스페이스 해리어 배경이네요. 여기는 특히 사방에서 적들이 쏟아져 나와서 많이 힘들었습니다. 보스는 해리어의 TS 버전이네요. 이 녀석도 날아다니면서 공격을 하기 때문에 까다로웠는데 다행히 보스가 쏘는 총알포는 전부 발차기로 지워버릴 수 있습니다. 5스테이지가 최종장인데 마왕성 같은 곳이네요. 여기는 지금까지 나왔던 졸개들이 총출동하고 또 성가신 박쥐괴물과 마술사도 나타나서 괴롭힙니다. 중간에는 갑자기 황금 여신상이 나타나는데 부수면 마왕에게 잡혀있던 여신 오프로디테를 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아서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드디어 최종 보스가 등장하고 이 녀석은 웨하스 같은 걸 발사하는 대포 3개로 공격해오는데 졸개들이 추가로 등장하지 않고 위에 붙어있는 대포 2개는 공격하면 한동안 멈춰있어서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잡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모든 연극을 끝마치면 커튼콜을 하게 되는데 아까 전에 잡았던 보스들이 한 명씩 등장하고 스모모를 집단 린치하면서 관객들에게 좋은 구경을 시켜주고 끝납니다. 짧은 구성이고 키 설정이 안 돼서 손이 자주 꼬이는 게 별로였지만 추억의 고전 게임 패러디가 많아서 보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도트 그래픽의 퀄리티가 꽤 좋았고 판치라 요소와 서비스신도 훌륭했네요. 특히 육감적인 캐릭터들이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해당 그림 작가와 동인서클의 다른 작품들도 있어서 나중에 또 소개해보겠습니다. 저의 후기는 여기까지이고 영상 재밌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소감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